아, 요거는 화장실 보수 전 사진입니다. 영상인데, 이 양변기 주변에 이렇게 이제 세면기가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사용을 하려면 여기 물 구배 수평이 안 맞다 보니까 물이 여기서 흥건하게 이제 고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펜션인데, 고급 펜션인데, 예, 바다가 보이고 그러죠. 고급 펜션인데, 예, 이용객들이 이제 불편을 호소해 와서 이제, 예, 요 타일 작업을 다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방수 척척 박사가 이걸 전부 타일을 이제 바닥 타일을 깨고 양변기를 떼내고, 그지? 물매를 이제 다시 잡고 수평을 맞춰서 이제 다시 하게 되는 공사입니다. 자, 방수 척척 박사는 이렇게 방수뿐만 아니라, 예, 여러분들 욕실이라든지 베란다라든지 문제가 있으면은, 어, 저희가 이제